오랜만에 인사를 했더니 반가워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우리 가수를 제가 완전히 떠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가수를 떠난 건 아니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설날 제작했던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이거 설날 올리려고 제작을 했다가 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만류를 하셨어요. 또 야단 맞는다고 올리지 말라고. 그래서 제작만 해놨던 영상인데요. 지금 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가끔 이렇게 생존 신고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원래 하던 결혼정보 일을 지금 다시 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제는 설날이었죠? 떡국 많이 드셨어요? 저도 떡국 어저께 많이 먹고 오늘은 아리스들과 광장시장에 갔다 왔어요. 아시죠? 광장시장 우리 김호중 가수가 가서 닭발도 먹고 빈대떡도 먹고 하고 온 그곳이요. 그래서 오늘 성지순례 다녀왔습니다. 그 영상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가서 맛있는 거 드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광장시장에 들어가서 닭발과 오뎅을 먹으려고 자선내를 찾아갔습니다. 우리 김호중 가수가 닭발을 먹으려고 갔다가 너무 많은 팬들이 몰려들어서 영업에 방해가 될까봐 포장만 해갖고 가셨다는 그 자선내입니다.
서울 아닌 데서도 많이 오셔요?
저희는 여기 앉아서 닭발과 오뎅을 먹고 빈대떡을 파는 선인회로 향했습니다.
군산 다 온대.
미운 우리 새끼에서 홍진영 자매가 들르기도 했던 선인회, 여기에 우리 김호중 가수도 와서 빈대떡을 먹었다고 하고 또 사인을 해놓고 가서 그 사인을 많은 사람들이 탐을 내서 이렇게 아예 벽에다가 액자로 걸어놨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가수가 오고 난 다음에 물론 너무 많은 팬들이 찾아와서 맞은편으로 저희는 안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빈대떡을 먹고 난 후에 그 선인회에서 청계천 쪽으로 곧바로 걸어 나오면 마지막 줄에, 마지막 코너에 붕어빵을 파는 곳이 있어요. 아주 유명하다고 해서 여기에서 붕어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줄이 굉장히 길고요. 1시간을 기다려서 3개를 샀어요. 1인당 3개밖에 판매를 안 한다고 해요. 그렇지 않으면 줄이 끊이질 않고 순환이 되질 않기 때문에 1인당 단 3개밖에 쓰질 않는다고 합니다. 그 3개를 사려고 1시간을 줄을 섰어요. 맛은 여러분께서 직접 드시고 평가하시길 바라겠어요. 피자 붕어빵은 1,500원, 지금 만드는 피자 붕어빵 이것은 1,500원이고 팥과 슈크림 붕어빵은 1,000원씩이에요. 종류 상관없이 크게 3개밖에 안 팔더라고요. 날마다 이렇게 긴 줄이 끊이질 않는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맛을 보시고 평가를 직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팥이랑 슈크림.
피자가 2개. 그 다음에
슈크림이랑 팥이 3개, 3개.
3개, 3개 몇 분이세요?
두 명이 완전.
6개, 1인당 3개예요.
종류 상관없이 3개요? 팥 하나, 피자 하나, 뭐 슈크림 하나 이런 식으로.
그럼 두 개, 두 개, 두 개.
6개 드릴게요.
왜, 순간 정색할 뻔했어, 나. 근데 아까는 그렇게 안, 아, 아까 저쪽에는 세 마리 써 있어갖고.
그거 안 정하면은 줄이 이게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저기 써놨을 텐데.
그거를 우리는 그 팥이랑 슈크림은 세 마리씩 되는 줄 알고.
아, 진짜요?
<laughs> 그렇게 읽었네. 피자는 하나인데 얘네는 세 개씩 되는 줄 알았어.
어머머. 진짜요? 아, 그렇게도 또 읽으시는구나.
이해를 잘못했네, 그거.
아니, 손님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보통은 1인당 그렇게 보거든요.
음,
그거를 안 써놓으면, 제한을 안 해놓으면 이게 줄이 순환이 안 돼요. 그럼 6개, 2개씩 싸드릴게요.
어,
그래서 혼자 오신 분들은 좀 그래요.
그러게요.
네, 근데 또 나이 드신 분들은 4개 드리는데 그렇게 4개 드리면 손님들이 어떠냐. 자기들끼리 모른 척하고 또 서 있어. 4개 살려고. 저희가 5개씩 살 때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1시간 넘게 줄을 서서 붕어빵을 사 먹고는 세운상가에 있는 솔다방을 갔습니다. 솔다방에 원래는 오늘 휴일이에요. 그런데 사장님께 전화를 하니까 친절하게 나와주셨어요. 그래서 계란 노른자 동동 띄운 쌍화차를 맛있게 마시면서 담소를 나누다가 왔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김호중 가수 덕분에 즐거운 광장시장 나들이, 광장시장 투어를 하게 됐습니다. 정말로 관광 온 기분이었어요. 즐거웠습니다.